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 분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해주님 투바투 세 배 랜박이고요. 택포 삼만 사천 원치를 맡겨주셔서 삼만 사천 원에 택배비 제외한 금액을 세 배해서 총 구만 원치를 넣어드렸고, 중복은 두 세트까지, 그리고 휴닝이 조금 원하셔서 요구사항에 맞춰드렸고요. 그러면 빼고 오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빼고 왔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어, 최대 중복 두 세트까지 원하셨는데 어, 도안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최대 중복 두 세트로 이 구만 원치를 채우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몇몇 도안은 세 세트까지 가능하시냐고 여쭤봤는데 가능하다고 하셔서 어, 최대 중복 두 세트지만 몇몇 도안만 세 세트로 구성해드렸어요. 우선은 한마디 포카 세 세트씩 들어가고요. 엽서 두 세트씩, 연준 오빠 미니 슬로건 두 세트 들어가요. 연준 오빠 랑데뷰 재질 책갈피 세 세트 들어가고요. 연결도무송이고요. 범규 오빠 하트 연결도무송 두 세트, 연준 오빠 하트 연결도무송 세 세트, 원형 연결도무송 세 세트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팔십팔 사이즈, 구십구 사이즈 떡메 한 권씩 들어갑니다. 원가는 똑같아요. 한컷판스 연준 오빠 두 세트, 수빈 오빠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 다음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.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여기서부터는 두 세트씩 들어가요. 시리즈 도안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. 공통 뒷면입니다. 이렇게 전 멤버 두 세트씩 들어가고요. 이 도안도 시리즈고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쭉 두 세트씩. 이거는 노비도리. 마지막으로 연준 오빠 원형 핀버튼 작은 사이즈 천 원이 원가인 거 세 개 들어가고요. 수빈 오빠 하트 핀버튼 이천 원짜리 원가인 거 두 개, 이렇게 총 다섯 개 핀버튼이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해주님 투바투 세 배 삼 점 사 랜박 구성 소개시켜드렸고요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